좋은집이화TV입니다. 멀리 아파트 단지가 보이는 도심 가까운 전원의 풍경. 경기도 동두천시 송내동에 위치한 명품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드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탁 트인 시야의 드넓은 대지와 푸른 자연 속에 아름답게 자리했죠. 고즈넉한 마을에서 완벽한 프라이빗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봉암IC와 지행역까지 단 5분 거리, 놀라운 도심 접근성을 자랑하며 자연 속 여유와 도시의 편리함이 완벽히 공존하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집안에 들어서기 전부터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직접 가꾼 싱싱한 채소를 바로 수확할 수 있는 넉넉한 텃밭, 그리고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아궁이, 어머니의 손맛이 느껴지는 정감 가득한 장독대까지. 도시에서는 절대 누릴 수 없는 진정한 전원 생활의 정취를 이곳에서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넓게 펼쳐진 앞마당에는 한가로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멋진 정자가 마련되어 있고요. 징크 판넬로 설계된 세련된 외관은 이 집의 품격을 더욱 높여줍니다. 이 집은 바로 건축문화상 대한민국 목조건축대전에서 본상을 수상한 검증된 명품 주택입니다. 국내 최고의 목조건축 전문가가 지은 정말 100년 가는 집이죠. 이제 집 내부로 들어와 보실까요? 햇살이 가득 쏟아지는 넓은 거실입니다. 양쪽으로 시원하게 트인 창 덕분에 탁월한 개방감을 선사하며 창밖으로는 푸른 마당 전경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견고하고 아름다운 중목 구조가 그대로 드러나 집의 웅장함과 안정감을 더해주네요. 이곳에서 가족들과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상상만으로도 행복해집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모던함과 원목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깔끔한 공간이죠. 넓은 아일랜드 식탁은 조리뿐만 아니라 가족의 식사 공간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주방 바로 옆으로 연결되는 넓은 세탁실 겸 다용도실은 살림의 동선을 혁신적으로 줄여주어 생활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2층 계단을 오르면 안채와 별채로 분리된 독립적인 공간들이 펼쳐집니다. 방 3개, 욕실 4개, 매력적인 다락방 2개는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지열 보일러로 연료비 걱정도 덜어줍니다. 도시의 편리함, 전원의 낭만, 뛰어난 건축미를 모두 갖춘 이 명품 주택의 매매가는 9억 원이며 금액 조정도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좋은집이화TV, 스마트 부동산으로 문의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